어, 보궐선거에 대한 얘기 좀 이어가고 싶은데 이제 시월 십육일에 보궐선거의 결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항간에서는 사일영 총선 이후에 선거 패배가 혹시라도 보궐선거에서 또 한번 진행이 될 경우에는 한동훈 대표가 연이어 선거에 패배했기 때문에 책임론이 또다시 거-, 대두가 되지 않나라는 얘기도 좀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선거 패배의 결과가 국민의힘 당내 지도부에 끼칠 영, 역, 여파가 좀 있을까요? 어때요?
일단 어, 단언하건대 이번 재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이겨야 되는 두 곳, 강화와 금정은요, 지면 안 되는 곳이고 질 수 없는 곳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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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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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역사상 보수 정당이나 보수 계열의 후보가 진 적이 거의 없는 곳이고요.
음, 네.
그리고 이번 보궐 자체가 기존에 계시던 구청장, 군수 두 분의 갑작스러운 유고, 그 두 분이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생긴 선거라 동정 여론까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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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음.
그런데 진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상황이 어려워도 결국에는 이길 거라고 보는데 만에 하나 한 곳이라도 패배하게 된다면 그건 정말 만만치 않은 정치적 책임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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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제가 몸담았던 김기현 지도부 같은 경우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하면서 사실상 이 지도부가 깨졌잖아요.
네. 그거 그렇죠. 예, 예, 네.
그 책임의 연장선에서 저희가 총선을 앞두고 물러나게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강서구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이긴 덕분에 그 바람으로 어쩌다 한번 이겼던 데지 그 이전에는 계속 지던 데란 말이에요.
네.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러면 국민의힘 입장에서 험지잖아요.
음, 음, 음.
험지인데도 졌기 때문에 정치적 책임을 무겁게 졌는데 거의 진 적이 없는 양지인 금정이나 강화에서 만약에 타격을 입으면 그 책임을 안 질 수가 없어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그 금정 대첩이라고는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이 부산 금정구 같은 경우에는 어, 한동훈 대표 또 이재명 대표가 동시에 가서 지원 유세를 할 만큼 지금 박빙인 곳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저는 좀 궁금한 게, 어, 이재명 대표가 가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윤 정부를 규탄해달라.
음.
그러니까 그렇다면 지금 판세가, 그러니까 보수의 텃밭에서 격차가 좁혀지고 있는 이 상황은 어떻게 보면 한동훈의 그 책임론보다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뭐 민심에 반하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모든 당대표들이 이제 여당일 때는 아무 책임도 안 져도 되는 거죠.
아.
잘하면 이기면 내 탓, 지면 대통령 탓이면 여당 대표하기가 세상에서 제일 쉽죠.
<laughs> 네. 네.
그럼 저희도 안 물러났으면 되죠. 근데 그건 말이 안 되고요.
음, 음, 음. 음, 음.
사실은 선거가 만약에 안 좋은 결과가 야기되면 당 지도부도 책임지고 또 대통령이나 정부 같은 경우도 무한한 책임감을 느껴야죠.
네. 음, 음, 음. 네, 네.
다만 어, 당 지도부 같은 경우는 임기가 있다고 해도 정무직이기 때문에 어, 자신의 거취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깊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나 저는 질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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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전히.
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면 안 되는, 질 수 없는 곳에 졌을 때 제가 가정적 상황을 말씀드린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도상으로도 도저히 져서는 안 되는 선거이기 때문에 뭐 여론조사상 조금 붙는다 하더라도 이전 선거보다는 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강화와 금정 정도는 그래도 국민의힘이 이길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아, 그래요. 근데 사실은 기사에서는 너무 박빙이라는 얘기가 계속 나와 있고 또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라는 얘기가 돼, 계속해서 이제 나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길 것이다라는 것이 좀 데이터나 분석의 결과, 그 기반한 내용이 있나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텃밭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 지역에 대한 분석상, 구도상 보수가 지기 힘든 텃밭인 것이고, 그리고 지금 제가 파악하기로는 보수층이 여론조사에 응답을 잘 안 해요.
네.
왜냐하면 짜증나거든요.
음, 그런 여파도 있다. 음, 음.
뭐 좋은 소식도 딱히 없고 맨날 당대표랑 대통령이랑 서로 싸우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응답을 안 하는데, 그렇다고 이 응답을 안 하는 분들의 표심이 다 민주당으로 옮겨가느냐, 그건 또 아니기 때문에 부산 같은 경우는 지난 총선에서도 여론조사상으로는 국민의힘이 뭐 한 다섯 석도 뺏긴다 이런 말이 나오다가 막상 뚜껑 열어보니까 아 그래도 정부를 지켜주자 해서 한 석 빼고는 다 석권을 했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번에도 사실 현재 여론조사로는 근소하게 국민의힘 후보가 이기고 있는데, 최근 마지막 여론조사로는 실제 뚜껑을 열면 그거보다는 좀 더 격차가 있게 그래도 국민의힘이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총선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사실은 우리 장예찬 전 최고위원도 부산에서는 또 수영구 토박이시잖아요.
네, 네.
근데 부산의 정서가 진짜 어떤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부산 같은 경우는 어, 과거에는 야도라고 불릴 정도로 야성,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세도 만만치 않게 강한 곳이고요.
네. 음, 음, 음. 네, 네, 네.
기본적으로 민주당 지지율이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는 고정적으로 받쳐주는 지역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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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아무래도 어, 결정적 순간에서는 보수를 좀 지켜주자라는 분위기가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네. 음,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지난 총선 같은 경우는 부산이 흔들리면 어, 백석이 무너질 수 있다는 위기감 때문에 부산 민심이 이제 보수로 국민의힘으로 결집을 했고, 다만 이번 재보선 같은 경우는 제가 국민의힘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지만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이 재보선 진다고 해서 어, 개헌 저지선이나 뭐 국회가 무너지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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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걸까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어, 이번에 한번 정신 차려라라고 좀 채찍질하는 표심들이 의외로 분출될 수도 있어요.
음. 아.
그게 변수라면 변수인 것인데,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위기의 순간에서 언제나 보수를 지키는 선택을 하는 것이 부산 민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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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부산의 민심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따갑네요. 그러니까 네, 심판을 할 때도 확실히 해주시고 경고를 하실 때도 확실히 해주시고 또 지켜주시고 확실히 지켜주시고 굉장히 좀 뜨겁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네, 네.